하나님 유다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삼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clears throat> 어떤 의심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 끌어내어 고난하라. 또 어떤 자를 육체로 더럽혀 옷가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을 여기라 그랬습니다. 깊은 기도, 온몸 기도의 비법 첫 번째는 성령으로 기도하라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라는 말씀이 있어 성령으로 기도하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앙의 기초를 다시 세우려면 기도부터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내가 이십오 년 동안 사람들을 치유하는 사역을 하다 보니까 우리 성도들이 고통을 받는 것이 기도가 잘못돼가지고 그래 사무적인 기도, 비는 기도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의 내 안에서 역사가 일어날 기도를 하지 않고, 기도란 신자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께 어떤 것을 아뢰고 또 그의 음성을 듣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기도는 신자와 하나님 간의 깊은 사귐이 있게 마련합니다. 모든 신자에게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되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통을 나눌 수 있는 특권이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가 크리스천 영성의 필수 요소라는 걸 너무나 자명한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서 이십 절에 보면 이러한 기도를 성령으로 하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첫째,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하라는 것입니다. 매사를 성령의 인도함 받는 삶을 살라는 가르침은 유다서에만 나타난 특별한 교훈이 아닙니다. 이것은 초대 교회가 공유하였던 중요한 신앙이라는 것은 성령으로라는 구절이 신약성경의 전반에 걸쳐서 여러, 여러 저자들이 나타난 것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말로 성령에 감동되어 성령으로라는 말로 번역되어 이 구절이 뜻하는 바가 성령에서 어떤 특정한 감정이 일어난다든가 혹은 성령에서 인간의 이성을 잃어버린 상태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구절은 문자그대로 성령 안에서라는 말로 신자가 인격이 성령의 지배를 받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구절은 우리말로 성령의 인도함 받아 혹은 성령의 지배를 받아라는 뜻이 더 적절하게 번역입니다. 기도의 관계에서 쓰일 때 이 구절은 성령 인도하심 따라 기도를 자청합니다. 그래서 성령 인도하심 따라 기도할 때 몸과 마음과 <clears throat> 정신과 온몸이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성령 역사로. 두 번째, 성령이 직접적으로 역사하심으로 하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는 일반 기도가 아니고 성령의 은사에 의해서 기도하는 것, 특별히 방언기도를 지칭하는 것이, 지칭하는 것일까요? 우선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은 성령으로 기도하는 것이 틀림없으나 방언은 신자가 하나님께 성령을 통해서 혹은 영으로 신비한 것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신자 개인의 영성을 위해서 이 은사를 모든 사람이 경험하기를 소원하고 있으며 자기도 다른 모든 사람보다 이 은사를 더 많이 사용하여 방언으로 기도한 것을 감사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방언으로 기도한 것만이 성령 인도하심 받아 기도하는 것일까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신자가 마땅히 기도할 내용을 정확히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성령이 직접 개입하여 신자를 위하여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탄식으로 신자를 위하여 간-, 친히 기도하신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탄식에 방언으로 기도하는 은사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방언이 기본적인 사람이 알아들을 수 없는 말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방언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탄식의 공통점이 있는, 하지만 이것을 방언으로 하면 기도만을 한, 한정한다는 것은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만 한정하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 이 기도는 성령 인도하심마다 신자가 기도하는 것으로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지만 문자 그대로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기도는 성령이 자신의 신자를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성령으로 기도를 해야 됩니까? 기도는 신앙인에게 주어진 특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자의 특권이 주어졌으면 특권은 자녀의 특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 그 요한복음 일 장 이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그 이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자녀의 특권 가운데 가장 특권은 청구권입니다. 부모에게 청구할 수 있는 특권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은 청구권입니다. 그 청구권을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이 있는 사람은 당당하게 청구할 수 있어요. 이 사실을 예수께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구 절로 십일 절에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걸 성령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랬어요. 기도는 자녀의 입장에서 아버지께 청구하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것을 받, 반드시 줄 것이라고 믿고 청구하는 겁니다. 어느 사람이 처음에는 외국에 가게 됐어요. 비행기를 타고 내 식사 때가 되니까 스튜디오에서 가서 무엇을 드시겠냐고 묻더랍니다. 그건 괜찮다고 사양했습니다. 그렇게 두 끼를 사양하고 나니 배가 너무 고팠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맛있게 식사하는 걸 너무나 부러웠습니다. 하도 식사하는 모습이 부럽게 보고 있으니까 옆에 앉은 사람이 식사를 왜 안 하시다 물어보더랍니다. 그러자 그는 여행비가 넉넉히 않아서 음식을 싼 것을 먹어야 되는데 비행기 안에서 파는 음식은 비쌀 것 같아서 못 먹는다고 그랬습니다. 옆에 앉은 사람이 배를 잡고 웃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 식사 다 공짜입니다. 비행기 요금에 다 식사 비용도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는 당당히 먹고 싶은 걸 달라고 하면 되는데 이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청구하지 못하고 굶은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 당당히 청구할 수 있는 특권이 있는데 그 청구를 믿지 못하고 청구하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신앙인은 기도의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것도 성령 안에서 온몸으로 기도하는 기도의 특권을 확신하고 당당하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깊은 기도하세요. 성령으로 세례받고 충만받아서 신앙의 기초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 청구권을 믿고 다시 기도부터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신앙의 의무이기 때문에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는 신앙인의 특권이지만 또한 신앙인의 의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거 아니고 다만 하나님께 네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가리라. 입으로 하나님이 부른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 아닙니다. 세상 사람도 이급하면 아이고 하나님하고 하나님이 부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하나님 자녀입니다. 여러분, 하, 교회에서 열심히 열심히 막 한다고 하나님이 위해서 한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하라는 거 하는 사람이 하나님 자녀예요. 그럼 하나님 음성을 들어야 되잖아요. 기도해야 돼. 그래야 하나님 음성을 듣죠. 신앙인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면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그건 누가 주세요? 성령이 주세요. 둘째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도 성령이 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면서도 그렇게 살지 못하는 이유가 지혜와 능력이 없거나 부족하기 때문에, 성령 세례 안 받았기 때문에, 성령이 집에 인도받지 않기 때문에, 성령 진리 깨달지 않기 때문에, 자가 육체의 사람이기 때문에, 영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 지혜와 능력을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지혜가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해지기 때문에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면 모든 사람이 후히 주고 꾸짖지 않으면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 여러분 성령으로 기도하세요. 그래야 성령 안에서 온몸 기도하면서 음, 깊은 기도하면서 자기 몸과 마음과 <clears throat> 정신, 온몸이 치유되면서 하늘나라 성도인 돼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받아들이고 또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움직임으로 축복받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때문에 내가 영적인 상태가 되니까. 고린도후서 일 장 십일 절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기도로 얻은 은사라고 그랬습니다. 은사라는 건 선물로 주어진 능력을 말합니다. 하나님 기도한 자에게 성령의 은사고 하나님의 능력을 주십니다. 기도하면 지혜를 얻습니다. 또한 능력을 얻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순종하고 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게 기도해야 돼요. 성령으로 기도해야 돼요. 기도는 하나님을 믿는 성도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행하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할 의무입니다. 기도가 신앙의 기초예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체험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한테 역사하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시는 걸 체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해가지고 응답받아서 그 행동하니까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사역의 기도. 하나님의 경배의 대상만 아니라 체험의 대상입니다. 체험이라는 건 하나님을 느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경배 대상으로 아는 신앙이 많습니다. 아이비에는 신앙이 진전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체험의 대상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통해 나타난다는 거. 하나님을 예배하지 말고 체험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신앙생활이 풍성해지고요. 기적을 행하고요. 귀신과 몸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고 사, 치유받고 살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몸과 마음과 정신, 온몸을 치유해지는 기도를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습니까? 영이신 하나님은 육적으로는 만질 수 없고 볼 수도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성령 안에서 온몸 기도로 가능합니다. 깊은 기도로 가능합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여 응답을 받으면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는 받으셔야 돼요, 필수적이에요. 여러분 지금 말씀 듣는 분 성령 세례 받으세요. 그래야지 성령으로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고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움직여가지고 축복을 받으며 살아갈 수가 있어요. 기도의 체험이 하나님의 체험입니다. 우리 체험적인 믿음을 갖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왜 기도해야 됩니까? 왜 기도의 신앙의 기초입니까? 왜 믿음의 기초를 다시 세우려 기도부터 시작해야 됩니까? 기도가 하나님 자녀의 특권이기 때문에, 기도가 성경 의무이기 때문에, 기도할 때 모든 것을 알고 깨닫고 지혜를 받을 수 있고, 기도할 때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기도하되 성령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 안에서 온몸으로 기도해야 돼요. 아니, 기도를 바르게 잘 해야 돼요. 기도를 잘 해야 된다는 오늘 말씀에서 성령으로 기도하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기도를 정말 바르게 해가지고 하나님께 맨날 응답받고 기도하면서 온몸, 몸과 마음과 정신과 온몸 치유받으면서 하늘나라 성전으로 살아가면 하나님과 교통하며 친밀하게 지내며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복을 거둬들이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서 오늘도 저희 설교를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축복하소서. 특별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하신 분들을 축복하시옵소서. 모두 기도가 깊은 기도를 해서 깊어져 가지고 성령으로 기도하면서 몸과 마음과 정신과 온몸이 치료되어 하나님과 친밀하게 지내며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 하나님의 복을 거둬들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